샤워장 화장실을 짓기 위해서 바닥 그 수평 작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직사각형 저기 멀리 보이는 저기 레벨기로 수평을 좀 잡은 다음에 부족한 부분에 골재는 좀 채웠었고요. 그 다음에 맨 처음에 한 게 배관부터 작업했습니다. 저희가 높이를 한 이십 센티미터, 이백 밀리미터 정도 어, 두께로 그 레미콘 매트를 칠 건데요. 그래서, 어, 그 배관을 땅 속에다 먼저 묻었습니다. 묻고 나서 지금 이제 요게 지금 테두리가 유로폼이라고 하는 건데, 유로폼을 대고 유로폼 핀은 먼저 저쪽에서 하나 끼우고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고정을 했습니다. 두 개씩 했습니다. 저는 초보라서 어떻게 될지 몰라갖고. 그 다음에 이 원형 파이프, 보통 아시바라고 하는데요. 아시바 파이프로 테두리를 해서 맞췄고, 그 다음에 이 코너 쪽, 코너 쪽, 코너 쪽 테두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저 벽에 기대서 어, 육 미터, 육 미터 파이프로 이렇게 벽에 기대면서 기준을 잡았습니다. 그리고 이 돌아가면서 이 망치로 조그만 말뚝 보이시죠? 요게 말뚝, 요 말뚝, 요게 이 레미콘 타설할 때 뭐 이십 센티미터 정도 칠 때는 큰 문제는 없겠지만 혹시라도 이게 밀리게 되면, 이 터지면 긴급 상황이 생깁니다. 그래서 돌아가면서 촘촘히 한, 한 삼십 개, 사십 개 정도를 박았습니다. 박았고, 어, 저기 농자재 마트에서 비닐 십삼 미터 폭 팔 미터짜리 비닐을 사와 갖고요. 내일 이 비닐을 깔고 그 위에 벽돌을 얹, 얹고 그 위에다가 아, 그 와이어 메쉬, 와이어 메쉬를 결속을 해서 넣으려고 합니다. 철근을 안 넣고 와이어 메쉬 넣을 건데요. 그렇게 하면 될, 될 것 같아요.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한, 한 이십오 센티미터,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얼었다 녹았다 하기 때문에 한 이십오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 정도 매트를 친다고 하는데, 저 밑에 골재가, 이 골재가 한, 어, 한 일 미터 이상 골재가 이게 채워졌거든요. 그래서 아마 흙이 없기 때문에 그 바닥이 오르락내리락 하는, 그 얼어갖고 오르락내리락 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한 이십, 이십 센티미터 정도 매트를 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내일, 어, 와이어 메쉬까지 다 놓고요. 그 다음에 이 매트를 모레 오전에 주문, 레미콘 주문을 해서, 어, 십이 루베, 십이 루베를 지금 치려고 합니다. 바닥은, 어, 삼천오백에, 어, 만 육천입니다. 그러니까 삼, 십육 미터 조금 더 되고요. 십육 미터 사십 센티미터고, 그 다음에, 어, 요 폭은, 어, 삼천, 삼천육백오십, 삼천육백오십 정도, 그렇게 삼 미터 육십오 그렇게, 예, 지금 했고요. 근데 실질적인 매트는, 어, 요 직사각형 그거보다 조금 더 크게 했습니다. 크게 해서 혹시라도 모를, 저는 초짜기 때문에, 이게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초짜기 때문에 혹시 변수가 생겼을 때, 어, 그거 좀 대처를 하려고 조금 줄 띄워놓은 것보다 조금씩 넓게 쳤죠. 여기다 이렇게 조금씩 넓게 쳤습니다.
자, 오늘 올 들어서 가장 추운 날인데요. 그래서 쳤고요. 저 멀리 낙엽송만 이제 갈색으로 색이 바래고, 요 앞에 울긋불긋한 그 단풍들은 이제 다 끝났죠. 단풍 다, 다 져버렸습니다. 이제 매, 이번 주 다음 주 월요일까지 매트 작업하면 위에 이제 판넬 작업해서 백오십 티 난연 나등급으로 해서 판넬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